아, 아, 어떡해? 어떡하지? 하, 아, 조졌는데? 다음 해봐. 아씨, 조졌네. 기병은 날 따라오시고, 뒤지고 싶지 않으면 보병 따라와. 공병 따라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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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병, 기병. 아, 미친놈들. 개도라는 거 봐. 진짜? 한 방? 나 한 방. 나 한 방? 이래도 됨? 우리 친구들 다 어디 가버렸네. 야, 너네 어디 가? 도망가면 뒤져. 어이씨. 아무리 그래도 한 방은 좀. 아, 우리 애들 다 죽겠는데? 괜찮아. 애들은 다시 채우면 돼. 계속 맞춰. 계속 맞추는 거야. 어, 조졌다. 죽여. 이 쌉 새끼들. 미안하다. 아, 좀 일로 와봐. 아, 이 새끼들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파, 아파. 어. 야, 나도 경험치 좀 줘. 아, 미치겠다. 어떡하면 좋지, 이걸? 존나 너무 난국이다, 난국. 아, 나 병사질이 아직 다 쓰레기라서 얘네들을 상대할 수가 없는데. 어, 존나 무서워, 진짜. 아, 우리 애들 다 죽는다. 죽여, 죽여. 내가 저거 하나는 잡는다. 내가 너 하나는 잡을게. 내가 너 하나 잡는 경험치는 가져간다. 아, 80. 경험치도 쓰레기야. 아, 아파. 아, 우리 팀 다 죽어. 우리 애들. 우리 애들. 내 새끼들. 내 새끼들 그래도 잘 싸우는데?
개새끼들. 죽어. 죽어. 아우, 씨댁. 아, 18사망? 아, 이제 안 되겠다. 다, 안 돼. 씨발. 안 돼. 아, 얘는 나 쫓아올 거 아니야. 어떡하지? 어디로 도망쳐? 디림. 나 안 쫓아오네. 아, 씹새끼들. 아, 개새끼들. 복수한다, 내가. 다 사라졌어. <laughs> 아, 이건 또 뭐야. 나 지금 기분 더럽거든? 빨리 와라. 죽고 싶지 않으면. 저런 쌉새끼가 저거. 네가 나보다 활 잘 쏴? 너 번더크지? 너 번더크지? 너 이 새끼. 내가 안 데려갔다고 지금. 아, 아씨. 이런 싹바가지 없는 놈들. 이런 식으로 뒤통수를 쳐? 또 어딨어? 다 덤벼 이 새끼들아. 뭐야? 번더크 이 새끼 사라졌어. 번더크 이 새끼 여기 있던 놈 맞네. 개 어이가 없네. 아씨. 아, 3명이 뭐야, 3명. 아, 클럽 60명 있었는데. 하, 지원병 오질라에 모집해야겠다. 시정자, 오, 잠깐 뭐야 이거. 자, 이럴 때 껴야 돼. 우리가 많아. 이러면 껴. 777명. <laughs> 자, 경험치 먹으러 가자. 경험치. 전투 유리함 50은 또 처음 본다. 와, 따마. 시정 잡배라뇨. 저는 그 엄연히 스와디아 왕국의 영주 중 한 명입니다. 뒤질라고. 덤벼 이 새끼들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딨어? 일로 와. 케르지트 이 새끼들 이거. 죽어, 죽어, 죽어. 니들이 감히 내 새끼들을. 와, 너 뭐냐? 너 세 보인다. 잠깐만. 오, 야, 너 잠깐만. 너 존나 세 보인다. 너 잡을까? 너 잡힐까? 내가 너 잡을 수 있을까? 자, 일단 이거 안 닿는다. 저거 존나 세 보이는 놈 어디 갔지? 그놈 쫓아가야겠어. 막타 내가 먹는다. 어이, 졸라 센. 일로와. 졸라 센. 기다려. 그렇지, 막혔지. 그렇지. 아, 존나 빠르네 진짜. 뭐 이렇게 빨로. 아, 비켜봐, 비켜봐. 저 내 거야. 막혀, 막혀, 막혀라, 막혀라. 뭐 저렇게 튼튼해? 뭐 저렇게 빨라. 그리고 아, 다 정신없어. 안 돼. 아, 아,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저거. 저거 어디 있다고. 그렇지. 깔끔한 마무리. 몰락한 귀족이면은 그래도 그 귀족으로 될 수는 있지. 이방인이라 그러네. 나도 영주. 아싸 개꿀. 아싸 던두씨? 제일 마지막에 참가하고 제일 의미도 없이 참가했는데 포로 내가 가져가죠? 개꿀.
We can do this the easy way or the hard way.
아, 아, 씨발 진짜. 아, 아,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빠른이동. 아, 하다 하다 이제 숲도족까지 날 괄시하고 무시하고. 아, 어떡하지 얘네들 데리고. 어딨냐? 어, 뭐야? 거기 있냐? 아, 아파. 자, 가보자. 어디까지, 어딜 써야 되나? 이 정도 쏘면 되나? 그렇지. 어이씨. 어, 안 되겠다. 가야겠다. 나 없으면 애들 다 죽겠다. 아, 죽어. 죽어. 레벨업.
아! 아파, 이씨. 잠깐만, 우리 팀 다 죽었어. 조졌다. 이거 어떻게 이기지? 번더크, 저 새끼 저거. 너냐? 너 아닌 것 같다. 아, 존나. 활제비들 개 많아. 죽여, 죽여. 한 마리씩 차근차근 죽여. 아, 그렇지. 우리 친구도 아직 살아있어. 어, 잠깐만. 어, 나 죽어, 나 죽어. 덤벼, 이 새끼야. 죽어. 번더크, 죽어라. 아, 어딜 도망가시나. 에? 잘 가고. 어딨어 또. 아, 나 그래도 이 정도는 내가 잡지. 숲도적 정도는 잡아줄 수 있지. 아, 토 꼈나 본데? 어, 여기 있네. 왜 안 토 꼈니? 잘 가. 아, 힘겹다. 겨우 잡았네. 아, 씨. 아, 그 와중에 3명, 뭐야, 죽었네. 야, 숲도적도 나보다 좋은 장비를 끼고 다녀. 씨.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화살이다. 걔 줘야겠다. 12, 15. 저게 더 좋지. 10. 아, 잠깐만. 끊임없이 있네. 야, 너 왜 이렇게 맨날 맞고 다니냐. 아, 도망가. 나보다 빠르니? 휴, 살았다. 아씨, 내가, 하, 씨, 억울하네. 내가 이제 숲도적한테도 도망다니는 신세라니. 아, 나 레벨업 했지. 지능, 아니야. 민첩 하고 설득력? 설득력 하나 가자. 뭐?
그래, 2,900원 정도면 괜찮지. 네 목숨값이야 임마. 곡물은 쌓아두자. 애들 배고픔 또 지랄할라. 아, 저 새끼 나 왜 쫓아오는 건데. 너 나 못 잡잖아. 꺼져. 숲도적 또 나타나, 씨. 아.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잠깐만. 아, 씨발. 아? 아니, 하다 하다. 삶의 의욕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게 느껴지네. <laughs> 제발 쫓아오지 마세요. <laughs> 씹새끼들아. 나 잡힘? 아, 잡힘.
Everything has a price, even your life.
<laughs> 아, 미친 씨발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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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놈들 진짜. 어? 아, 나 지금 빈사 상태구나. 아, 왜 나 산적한테 잡혔어? 어떡하지? 오늘 마운트앤블레이드 <laughs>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아, 숲도적 개 무섭네. 아무도 안 와? 오면 안 돼? 잘해줄게. 아, 제발. 아, 숲도적 오지 마라, 진짜. 왜 이렇게 빨라? 아씨. 나는 말탄에 2명인데? 어떡하지? 아, 8명 좋아. 난 답도 없이 그냥 얻어 터지기만 하네. 도망가, 도망가. 야, 너네 나 왜 쫓아오냐고. 아!
We can do this the easy way or the hard way.
미치겠다, 진짜. 기병은 따라와. 기병은 한번 나랑 급습하자. 아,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나 석궁 못 쓰니? 나 석궁 어디 갔니? 돌격할까, 그냥? 가자. 조사, 그냥. 아, 나 그 게임하기 힘들다. 어쩜 좋지? 근데 이것들은 잡지, 씨. 어디, 족밥들이.
죽어 임마. 어딜 어딜 그냥 어딜 그냥 어디 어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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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 그냥. 아휴, 내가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다 이 새끼들아. 상대를 봐가면서 덤벼야지. 꺼져 이씨. 아, 빡세. 보람? 아, 나 석궁 이런 시댕. 석궁 씨발. 석궁 사라졌어. 석궁 뺏겼어. 저도 나보다 빠르다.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 내 부대 속도 왜 이러지? 어떡하면 좋노. 어떡하면 좋아. 부대 이동 속도, 그렇지. 길찾기를 올려야겠다. 아, 너무 느리잖아. 인간적으로다가. 다 잡혔다. 다 따라잡혀. 엠병. 에, 그 메뉴 자체가 안 떠버리는데? 우리 부대 합류할 사람 없니? 우리 숲도적장들 또 나타나려나? 황금고블린. <laughs> 아, 왜 아무도 안 와. 아, 제발 와줘. 너무 무서워. 이 인원이서 헤쳐나가기 여기 너무 무서워. 세 명, 세 명. 좋아, 좋아. 자, 프라벤으로 가서 선술집에 들어가. 어우. 아니, 근데 용케, 너 누구냐? 이러면 말 끝나네, 그냥. 지휘관. 응? 지금 우리 뭐냐, 기마공수 바하 머식이랑 좀 대척점에 있는 친구인 것 같은데? 걔 유랑자잖아.
얘는 좋을까? 아니야, 안 좋을 것 같아. 꼰대 새끼일 것 같아. 안 데려가, 새끼. 꺼져. 아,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 부대에 사람이 없어. 하를루스, 잠깐 누가 날 좀 같이 다니면서 날 좀 보호해줘. <laughs> 너무 무서워. 아직 15명밖에 안 돼. 아, 깜짝아, 씨. 좋았어. 점점 숫자를 되찾고 있어. 아, 로독과 술탄? 아, 왜 아무도 안 올까, 이. 섭섭하고로. 아직 그래도 3,000원 있네. 아까 포로 잡아서 다행이다. 와, 그 와중에 그 포로를 잡았단 말이지. 개꿀. 그 포로 안 잡았으면, 아, 답도 없었다. 예. 좋아, 좋아. 다시 차고 있어. 방금 뭐? 아, 세금 없어, 아직. 자, 에일러다. 어? 약탈 끝났네. 좋아, 좋아. 이제 에일러다 키우러 가자. 아, 할루스 안녕. 그럼. 숲도적 새끼들 나한테 안 개기겠지? 지금도 개기면 어떡하지? 어? 아, 넌 또 누구야? 아, 미친. 아, 너 뭐, 아, 탈영병이야? 아니, 씨, 별의별 새끼들이랑 다 만나네, 진짜 짜증나게. 아, 기병 따라와. 저 족같은 것들 쓸어버리게. 아, 쟤네 개센 애들인데. 아, 미치겠네. 기병 따라오고, 기병 돌격해. 죽어! 얘네들, 센 애들이잖아. 왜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니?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신병하고 중보병하고 싸우는 게 말이 돼? 양아치 같은 새끼들 진짜. 니들이 나라에서 배운 게 있으면은 그걸 임마 좋은 데 써야지. 이런 데다 쓰는 게 말이 돼? 이 새끼들아? 죽어 이 새끼들아. 아, 개쎄네 얘네. 얘네한테도 질 순 없어. 내가 아무리 그래도. 아! 아, 존나 아파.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laughs> 저 새끼도 왜 이렇게 튼튼한 거 같지? 느낌이? 딜이 안 들어가. 죽여! 나 왜 이렇게 딜을 못 넣니? 아, 이겼다 이겼다. 그래, 이 정도는 이기지. 물량이 몇 명인데. 사망이 5명 씨. 아이고. 바꾸자. 좋아 좋아. 찌르기. 좋아 좋아. 이대로 가자고. 아, 나 십자석들 진짜. 나 좀 안 건들면 안 되나? 존나 건드네 진짜. 경보병. 우선 보병으로 가. 활이고 뭐고 그냥 다 뒤져버려서 쓸모가 없어. 너 뭐야? 너 누구니? 말 이쁘게 하네. 아, 도적이다 그래서? 그래요. 잘 지내십시오. 깜짝아 씨. 다 어디 가냐 너네. 깜짝 놀랄 일이 너무 많네. 아, 우리 숲, 자, 쟤가 끼는 순간 저도 바로 낍니다. 이렇게 또 관계를 올리는 거지. 기병은 가지 말고 깝치지 말고 좀. 너 화살이나 쏴 임마. 돌격해. 다 죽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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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나 숙련도 좀 올려야겠다. 안 되겠다. 잘 끝내라, 얘들아. 그래요. 숙련도를, 우선 한손검. 아, 너무 아파. 아, 야, 얘네 왜 이렇게 그게 없냐? 주민이 없어. 아, 좋아, 아주 좋아. 세금도 아직 제대로 안 걷어본 마을에, 이씨, 나쁜 놈 새끼들 저거. 아직 세금 한번 걷어본 적이 없는 마을인데 거기를 침략해가지고 뜯어먹고 있네. 아, 따나 씨. 너무한구만. 어쨌든 마을 부대 채우고 있고. 니들은 다 뒤졌어 이제. 니들은 끝났어. 내가 크기만 해봐. 니들은 다시 다 뒤지는 거야. 아, 내가 그 함정에만 걸리지 않았어도. 아, 벌써 약탈당했어. 여기 적 있는 것 같은데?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배 아파.